안녕하십니까, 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여기 오니까 이 쇠비름도 아주 튼튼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 올려 놓았습니다. 많은 시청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제가 이 뿌리를 한번 캐내 봤습니다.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원래 뿌리에는 대추씨 같은 것이 달려 있는데 아직 이 가을이 안 되어서 이 씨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오늘의 이 주인공 약초입니다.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뿌리에 작은 대추씨 같은 것이 달려 있는데 이를 향부자라 부르며 가슴속 열을 내려주어 답답함을 없애주고 오래 먹으면 기를 보충하여 기운나게 하는 이 방동사리입니다. 이 부인병, 갱년기 장애, 심한 스트레스 증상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훌륭한 약초입니다. 민간에서는 이 폐결핵, 신경통 치료제로 이용하고요. 성질은 따뜻하며 맛은 쓰고 매우며 독성은 없습니다. 자, 여기도 자라고 저기에도 자라고 있습니다. 정유, 쿠마린, 탄닌, 알칼로이드, 플라보노이드, 강심배당체, 이 펙틴 성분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펙틴 성분은 이 식이섬유라고 하죠. 효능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막힌 길을 뚫어주어 가슴에 쌓인 엉어리를 풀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부인병과 갱년기 증상을 자연스럽게 극복해줍니다. 이 건위제로 사용하여 소화불량을 해소하여 위장이 건강해집니다. 만성위염, 위통, 복통을 개선하여 소화를 촉진하고요. 오래된 식체를 사라지게 하여 위장병이 사라집니다. 이 관절의 염증과 통증을 다스려 관절염, 관절 통증의 진통작용이 매우 강합니다. 뼈마디가 쑤시고 뼈마디 통증인 이 만성염증성 질환인 루마티스 관절염에 좋습니다. 가래를 제거하는 진해 거담작용이 강하고요. 특정 부위의 신경을 따라 극심한 통증이 나타나는 이 신경통에 탁월합니다.
피를 맑게하는 혈전치료제로 많이 쓰이고요. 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동맥경화증을 예방하여 혈관이 건강해집니다. 혈관벽에 쌓인 피떡인 혈전을 청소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특히 관상동맥의 혈관을 확장하여 심장이 건강해져 심장병을 막아줍니다. 또한 당뇨 관리에 뛰어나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어 당뇨 치료와 개선에 좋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면역력이 향상되며 신체의 염증을 제거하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식물 전체에 항산화 덩어리가 함유된 약초입니다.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혈압 조절에 뛰어나 고혈압 치료에 탁월합니다. 또한 장 속에 오래 갇힌 오래된 숙변을 제거하여 만성변비 해소에 뛰어나 변비 탈출에 탁월합니다. 원인모를 두통에 머리 아픔과 지끈지끈한 두통에 악성 두통을 치료하여 이 두통을 완화하여 머리가 맑고 깨끗해집니다. 가을에 알뿌리를 채취하여 살떨물에 담그어 말린 다음 볶아서 사용하고요. 옆에 겉뿌리는 태워서 없애고 알뿌리만 사용합니다. 그러면 향이 아주 진하여 향부자라 부릅니다. 이 말린 알뿌리는 20에서 30g을 물 2리터에 넣고 달여 하루 두 번 나누어 먹고요. 남는 것은 냉장 보관하면서 마시면 됩니다. 이 쓰기 때문에 꿀을 조금 섞어 먹으면 좋습니다. 말린 씨앗은 이 술과 함께 담금주로 먹습니다. 방동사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